정신 차리자.
뭐,
너 내 얘기 아니다, 내 얘기 아니다 하루에 백 번씩 외워. 아, 야!
그 집에 둘 순 없어.
그럼 뭐? 뭐 네가 데리고 와서 같이 살래?
이거나 받아.
뭐야?
혹시 나한테 무슨 일 생기면 여기로 보내.
너 뭐야 진짜 사람 불안하게.
쫄지 마. 말 그대로 혹시나 하는 거니까.
너 진짜 그러기만 해. 가만히 안 놔둬.
가라.
야, 야 어디가? 밥이라도 먹고 가지. 야!
왜 보자고 했어요? 내가 결정 내릴 때까지 기다리라니까.
떠나달라고 막무가내로 요구하는 건 아닌 것 같아서. 제대로 된 집이라도 하나 마련하라고. 너 살고 있는 곳도 곧 철거가 시작될 텐데 갈 데 없을 거 아니야. 형상동에 태어나서 쭉 살았다고 했지. 너 살던 집들은 전부 흔적도 없이 사라졌겠구나. 이번에도 너 같은 사람들은 다 쫓아내고 못해도 이십억이 넘는 아파트들이 들어서겠지. 우선 계약부터 하고 와. 그럼 나머지 돈도 줄게.
그렇지 않아도 무슨 돈으로 현우를 데려와 키울까 걱정했는데 이렇게 쉬운 방법이 있는 줄 몰랐네요. 앞으로도 잘 부탁해요.